안녕하세요. 기차주는 덕후입니다. 예! 오늘은요, 토마스.exe가 되세요? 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왜, 예! 일단 여기 중에서 벌써 죽었네요. 저쯤 아이? 일단 이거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이거 아닌가? 공격받는 데미지인가? 뭐지? 어, 뭐야? 아! 뭐야, 저것도 뭐야? 일단 토마스 동상이 있고요. 아, 왜 이래, 왜 이래, 어디가 가냐고! 아. 자, 캐릭터, 거미가 간다. 왜, 또 왜 이래. 죽어라. 여기 NPC랑도 있네요, 이게. 공격, 공격. 죽은 건가? 죽었네. 아, 왜 또 왜 이래. 두 개의 태양이 있을 수 없는 법. 간다. 죽어라, 죽어. 아, 죽었나? 아, 죽었네. 아. 어, 뭐야, 어. 공격! 공격, 공격. 아, 어디가! <laughs> 또 다른 걸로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야, 팔 왜 이래, 어. 캐릭터. 로보, 아, 이거. 아까 그 자이언트 그거인가? 뭐지?
밟아버려, 밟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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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너무 느려요. 좀 바꿔야 되겠어요. 뭐야, 왜 폭발? 왜 얼굴이, 아. 간다. 이번에는 토마스.exe. 죽은 건가? 죽었네. 아, 뭐야, 얼굴이 왜 여기 있어? 아, 죽어라, 죽어. 이거 세젤 세븐티답게 그거 데미지 맞을수록 그거 변하네요, 이게. 또 어디가? 어디 가냐고요. 죽어, 죽어. 아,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어. 두 개 되어 있을 수 없는 뭐 간다. 어디가? 좀 붙자, 붙자고. 아, 어디가 <laughs> 갔냐고. 좀 바꿀게요. 아, 오, 폭발. 아. 이번에는 토마스 더 엔진. 너무 약한데? 아닌가? 뭐지? 공격받는다, 공격받아. 아. 공격! 공격하라! 좀 약한 것 같은데요? 좀 바꾸게요, 일단. 왜 이래? 왜 돌아? 이번이 마지막이겠죠? 새드 세븐틴 토마스. 이게 새드 세븐틴의 그거를 잘 표현된 것 같아요, 이게. 두 개 태어 있을 수 없는 법. 붙어라! 아니, 왜 내가 더 약한 건데, 왜? 왜 멈춰? 나 왜 멈췄어? 여보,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회전 회오리.